왼쪽 먼저, 오른쪽 먼저. 밑! 오케이. 아, 아, 하고 그래도 고맙다. 아! <laughs> 드디어 베릴 스킨이 나왔다. 아, 너무 행복하고. 요것도 떠도 좋고 요거는 안 떴으면 좋겠고 얘가 떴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그레이 퍼플. 와, 나는 개인적으로 얘를 원해. 그레이 퍼플. 요것도 이쁘지만 기왕이면 얘가 떴으면 좋겠다. 자, 일단 가보자고. 와, 환율 진짜 미쳤냐. 환율 좀 떨어지면 안 되냐 진짜. 가보자. 가보자. 아, 제발. 아, 왜, 왜, 왜 안 뜨는 것이야? 왜 금색조차 나오지 않는 것이야? 아, 미치겠네. 앞으로 세 번. 아, 어, 오늘 날이 아닌가? 왜, 왜 이러지? 플리즈. 아, 진짜. 이렇게까지 안 뜰 건 아니잖아, 인간적으로. 아, 드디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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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세 개, 세 개, 제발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아, 쉣. 제발, 제발, 제발. 아, 안 써, 그. 아, 모자라. 좆됐다. 아, 이거 조졌다, 이거. 플리즈. 제발, 제발. 오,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아니구나. 이, 이 모션이 아니야. 아, 나 지금 너무 들떴어. 하, 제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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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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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두 개, 오케이. 위, 아래, 좌우, 위, 아래, 좌우, 좌우로 가자. 좌우. 왼쪽 먼저, 오른쪽 먼저. 밑, 오케이. 아, 아, 하고 그래도 고맙다. 아, 아, 저 도면 주나? 아, 실화냐? 세 번. 오, 그래, 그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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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하나야. 아, 제발. 제발, 베릴 메두사. 제발. 아, 아, 제발. Come on.
아, 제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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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제발! 제발요. 아, 또 하나야. 아, 카구가구 저 소리 하고 있어. 제발. 아, 좆됐다. <laughs> 저 후원도 안 터진단 말이에요. 제발요. 야, 이거에다가 씨발 사십만 원을 처박는 게 말이 되냐? 사십만 원이다 이제. 제발요, 씨발. 아, 제발요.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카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하나야 또. 아, 아. 제발 펍지야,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떴어. 이제 이제 그거만 뜨면 돼. 그 내가 원하는 그 퍼플 그거만 떠주면 돼. 오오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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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바로 오냐, 바로 오냐. 제발 바로 와줘라. 아, 또 하나야 근데. 아, 제발. 아, 짜게 식네. 카고 카고 카고는 케이 케이. 앞으로 두 번. 아, 제발. 아니, 남들은 잘만 뜨잖아. 나한테 왜 그러는데? 아, 아, 아 그래도 이거라도 뜬 게 어디냐. 메두사라도. 똑같네. 어. 아, 도면아. 이걸 너무 갖고 싶은데. 아, 혹시 몰라. 이거 한 번씩 이거 하는 걸로 에이스 얻은 거거든요. 무료로. 뜨겠냐? 뜨겠냐고. 아, 세 개뿐이 안 돼. 와. 폴리머 세 개 필요하지 또. 아. 어. 어. 허. 와, 존나 이쁜 거 봐. 와. 칠, 칠, 이십, 이십육, 삼십일, 삼십육, 사십, 사십삼. 그 중에서 사십일 개. 어, 도면을 더 얻고 싶어요. 다섯 개 안에 안 뜰 걸 알거든요. 근데 혹시 모르잖아요.
씨, 설레네. 아이, delay 뭐야 이. 아, 제발 한 번은 떠줘라. 한 번도 안 뜨냐. 어. 에휴, 그래도 메두사 얻었으니 됐어. 들어가서 한번 볼까? 아.